나는 달리고 싶다. 오늘 이 부의 초대 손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승일 한국장애인식개선교육센터 사회적협동조합 센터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어, 우리, 어, 보시는 청취자분들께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소개받은 이승일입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그 장애인 강사들로 이뤄진 사회적 협동조합이고요. 지금 서울과 예, 부산, 경북 이 세 곳에서 예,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무대로 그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예, 주로 그 사업체 그리고 공공기관, 네, 흔히 그 학교 그리고 구청, 예, 이런 곳에서 그 대면 교육으로 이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하고 있고, 아, 저는 센터에서 그 강사 활동도 하고 있지만 그 센터 운영 음, 쪽에 이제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작년에 저희 센터가 전국에서 한 이천 회 정도의 강의를 했고, 그 수강생 수는 한 이십만 명 정도, 예, 수강한 걸로 데이터가 예, 나와 있습니다.
음. 센터장님, 이 일은 그럼 언제부터 시작하셨을까요?
어, 제가 이, 우리 이 센터와 함께 일을 한 지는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한 회사에서 같이 일을 했고요.
음.
같은 업무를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같은 회사에서 같이 있으면서 어떤 일을 하는지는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음.
우리 센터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만들어지면서 이제 독립을 하게 됐고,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제 합류를 해서 예, 지금까지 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지금 이승일 센터장님께서도 저처럼 휠체어를 타고 계시거든요. 예, 언제 어떤 이유로 이 장애를 갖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네.
네, 예, 어, 이십 대 에, 중반쯤 된 것 같네요. 일본 유학 갔다가 거기서 공부를 마치고 이제 미국을 넘어가려고 하는 시점에 아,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였다는 거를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미국을 가려고 했는데 미국을 못 갔습니다.
No.
예, 미국에서 비자를 안 내줘서.
음. 아.
그래서 이제 귀국을 해서 국내에 있다가 뭐 어느 정도 좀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지치기도 하고 해갖고 이제 국내 여행을 다니고 그러다가 인도를 가게 됐거든요. 근데 인도 가서 이제 예, 이 척수염이라는 예, 바이러스 침투로 올해가 이제 이십 년쯤 됐네요. 예, 그래서 바이러스 침투로 인한 척수염으로 이제 하반신에 마비가 됐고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도 와 있네요. <laughs>
음. 그럼 여행 중에 이렇게 네, 척수염이라는 질병이 생겨서 장애를 갖게 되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 비장애인으로 살다가 그것도 성인이 된 이후에 장애를 갖게 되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맞아요.
당시에 충격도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도 그렇지만 척수라는 단어가 그렇게 예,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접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어서 예, 솔직히 뭐가 뭔지 몰랐고요.
음,
예, 초창기에는 이게, 이게 뭐지?
음,
왜 이러지? 어, 왜 다리에 힘이 없지? 어, 왜 대소변을 못 가리지?
음,
음, 뭐 한 일주일 있으면 낫겠지? 이제 한 게 뭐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이제 인도에서 이제 그런 생활을 하고는 아, 이거는 심상치 않구나.
음,
어, 일단 귀국하자. 그래서 굉장히 우여곡절 끝에 귀국했습니다. 그 몸으로 이 비행기 타고 이렇게 한국까지 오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음,
왔는데 뭐 와서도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 그냥 부모님 걱정하실 거가 일단 먼저 생각이 좀 많이 났고, 그리고 뭐 어느 병원을 가야 되는지도 몰랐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아, 동네에 뭐 조그만 종합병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뭐, 뭐 치료 받다 보면은 뭐 낫겠지 또 뭐 단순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한 몇 달 지나다 보니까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삼십 대 한 초반쯤 됐을 나이라 혈기왕성했지요.
음,
아, 이거 인생이 <laughs> 재미가 없구나. 음, 이렇게 사는 거는 큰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뭐 잠깐이지만 자살의 충동을 좀 느꼈고, 네.
음. 아,
근데 이제 제가 있던 층이 <laughs> 다행인지 불행인지 삼 층이어서 아, 이건 뛰어서 죽을 수 있는 높이가 아니구나.
음.
음, 그리고 솔직히 하반신에 이제 근력이 없다 보니까, 예, 거기 그 위에까지 올라가는 것도 좀 고민이기는 했는데요. 아무튼 높이를 보고 실망을 해서, 예, 자살은 바로 포기해요. 예.
높지 않아서 다행이었네요. 네.
<laughs>
<laughs> 어, 이 장애에 대해서 적응하고 또 받아들이기까지 이 시간이 좀 걸리셨을 것 같은데, 그런 시간들이 노력이 없이는 사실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음. 그쵸. 네네.
어떤 노력이 있었을까요?
저는 저처럼 중도의 장애인 되신 분들하고는 조금, 예, 이 장애를 수용하는 과정이 좀 달랐던 것 같은데요. 제 장애에 대해서 너무 무지했기 때문에 예, 이게 어떤 장애인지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복귀를 빨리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예, 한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
예, 한 일 년 만에 사회에 나왔고 그 사회라는 것이 이제 장애인으로서 사회에서 뭔가 경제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선 어떠한 재능이나 기술적인 부분들이 갖춰져야 되기 때문에 그 일산에 있는 직업능력개발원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예, 거기에 들어가서 한 일 년 정도 그 직업재활시설에서 이제 생활을 좀 했고요.
음.
뭐 우스갯소리지만 그때가 이제 이십 년 전이잖아요.
네.
그때만 해도 <laughs> 그 점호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침이면 다들 그 광장에 나와갖고 거기서 인원수 체크하고 저녁이면 다들 각 잡고 앉아갖고 예, 사감 선생님한테 인원 보고하고 뭐 이런 시스템이 있었는데요.
음. 음. 학교 기숙사 같은 그런 방식이었네요.
예, 예.
네.
그래서 뭐 안에서 담배 피거나 술 먹고 이러면은 뭐 혼나고 막 이제 이랬었는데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생활을 하고 제가 그 일본 유학했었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음. 네네.
그런데 마침 그때 인터넷에 그 서울 국제 휠체어 마라톤 대회라는 거를 하고 일본어 통역 봉사를 모집한다 그래서 아마 그들이 얘기한 건 비장애인 일본어 <laughs> 통역 봉사자를 얘기를 했을 텐데 제가 무지했잖아요.
음. 어, 네. <laughs>
그냥 <laughs> 신청을 했고 나중에 얘기로는 솔직히 자기네 엄청 고민했대요.
어. 네.
거기를 갔고 <laughs> 거기 가서 이제 장애인 단체에 관련된 분들을 알게 됐고 그분 중에 한 분이 혹시 일해보지 않겠냐.
<laughs> 음. 네.
그것도 이제 또 무지해서 장애인 단체가 뭔지도 몰랐는데 그냥 일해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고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해서 갔는데 회장님 한 분 계시고 저 하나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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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그냥 이 일 한번 해보자라고 제의를 해주셨는데 그게 이제 두 분이 계시는 회사였네요.
예, <laughs> 예.
네. 어. 근데 이렇게 재활을 하시고 또 안정을 찾기까지 뭐 장애인 직업능력개발원도 큰 보탬이 됐을 것 같은데 또 다른 여러 가지 지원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일단 그 장애인 고용공단이라는 기관에선 이 근로하는 장애인들에게 여러 가지 지원을 좀 해주고 있는데요.
네. 음.
일단 이때는 경제적으로 뭘 이렇게 해놓은 게 없다 보니까 할 수도 없었고 이때 몸 상태로는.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저금리의 그 대출을 해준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그 대출을 받아서 이제 휠체어를 구입하게 되고, 예.
네. 음. 어, 네.
그리고 뭐 지금 여기 테이블은 다행히도 저희가 들어가는데 무리가 없습니다만, 어, 테이블이 이 높이가 낮기 때문에 그 테이블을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거를 무상으로 지원을 해줘서, 예, 안정적으로 직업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예, 그래서 그런 혜택들을 좀 받았습니다.
음. 어. 네. 네. 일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뭐 책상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시설들을 좀 정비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네요.
네. 음. 예.
네. 어, 그 장애로 인해서 그 센터장님이 생각했던 장래라든지 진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바뀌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예.
원래 그럼 진로가 유학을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거였죠?
음. 예. 초등학교 그 저학년 때부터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제 꿈은 화장품 회사에 취직하는 거였습니다.
<laughs> 어, 좀 특이한데요.
예. 예.
네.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요. 그때 무슨 생각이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내가 커서 먹고 살기 위해선 여성을 상대로 하는 일에 종사를 하면 내가 평생 굶어 죽지는 않겠다라는 단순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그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방판이 있었어요.
네, 방문 판매?
예, 예.
네네.
그래서 엄마가 그분들하고 만나는 모습을 어려서부터 이제 보다 보니까 유일하게 본 게 그건 것 같아요.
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그러면 나중에 커서 저기에 들어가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 저기에 들어가려면 연구직으로 들어가서 화학이나 화공이나 이런 쪽에 공부를 해갖고 저기 가서 화장품을 만들어서 그거를 팔면 이 세상에 남자 반 여자 반인데 어, 괜찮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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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뭐 단순하게 그런 생각하다가 이제 중간에 군인으로 한번 바꿔, 바뀌어요.
음. 아, 네.
네.
<laughs> 전혀 다른데요?
<laughs> 군인, <laughs> 군인으로 바뀌었다가 이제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쭉쭉쭉 하고 그러다 이제 일본 유학을 가게 됐는데 뭘 할 것인가 하다가 옛날 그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음. 음.
아, 화장품.
음.
그래서 일본에서 메이크업을 공부를 합니다.
아.
이거만 갖고는 좀 쇼부 보기가 그래.
어, 네.
그래서 미국을 가서 특수 메이크업을 하자. 아, 특수 분장을.
어, 아, 그래서 미국에 가시려고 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 뷰티 메이크업과 스페셜 메이크업을 겸비하면, 더군다나 남자였어요.
음. 음, 네.
이십 년 전에. 일어와 영어를 사용할 줄 알고 두 가지 기술이 있고 남자야. 대한민국에서는 게임이 끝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는 미국 가자 그러고 일본에서 비자를 신청을 딱 했는데, 오?
음.
비자를 안 주는 거예요?
음.
아이엠에프인데 대한민국이 지금 너는 직업도 없고 보증을 할 것도 없고 아, 널 뭘 믿고 내주니?
음. 음. 음.
라는 취지였어요.
음. 네.
그래서 미국을 못 갔잖아요.
음.
그 이제 한국을 와서 메이크업 일을 했죠.
네.
음. 아, 제가 생각하는 그런 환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우리나라의 이 미용계라는 곳은 경무에 해당되는 일이고, 아,
음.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또 남자분들이 미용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다르지만 지금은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시지만 그때 당시에는 좀 부족했을 것 같아요.
에, 음, 음. 헤어 아티스트들은 계셨는데 메이크업은 일단 없었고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음, 쉽지 않은 업계예요.
음.
그쪽이 쉬는 날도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지금은 이제 안 그럽니다만.
<laughs> 네. 그러면 이 지금 하시는 일과 같은 이런 일들을 하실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못 하셨겠어요.
음, 예. 아, 예.
네.
장애인 되고 나서 예, 예, 인생의 방향이 전혀 모르는 쪽으로 확 틀어졌네요.
네. 음. 네. 이렇게 센터장님과 같이 후천적 요인으로 인해서 장애인이 되신 분들이 이 대한민국 안에서만 무려 장애인 인구 가운데 팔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분들은 뭐 사고라든지 질병으로 인해 장애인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그만큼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겠죠. 네. 이 장애인이 되셨다가 사회 속으로 이제 다시 나와서 지금은 뭐 비장애인과 다름없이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네.
이 계기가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경제활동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경제활동을 해야지 사실 살아갈 수 있고 또 생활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뭐 다들 겪는 과정이기는 합니다만, 뭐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 장애인들이 경제활동하는 게 쉽지 않죠.
음. 네.
예. 그래도 저는 다행히도, 예, 그냥 제 무모함 때문에 저는 일을 할 수 있었고, 예, 그 무모함이 장애인 단체하고의 연결고리가 됐었고, 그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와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는데요.
음. 음.
음.
네, 무모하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격, 네, 또 미래지향적인 이런 성격이 아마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좋게 말씀해 주시면, 음, 음, 감사합니다.
네. 어, 장애인이 되면서 비장애인일 때는 몰랐던, 음, 그런 편견이라든지 또 불편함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런 말씀을 잘 안 하시는데 한 작년까지만 해도 할머님 분들이 횡단보도에 이렇게 건너려고 서 있으면 옆에서 그러세요.
음.
아이고, 얼굴도 잘생겼는데.
<laughs>
<laughs> 얼굴이 잘생겼는데 왜 장애인이 됐니? 뭐 이러는 거잖아요.
음, 음. 지금 젊은 세대에서 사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전혀 안 계신데 예전 저희 어르신 세대에서는 이게 장애가 개인의 불행이라든지 또 개인의 아픔 이런 걸로 생각하시다 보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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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장애인이 되면 뭔가 인생이 그냥 끝났다.
네, 안타깝고 네.
예, 뭐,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아, 물론 뜻은 알아요. 그분들이 그렇게 아이고 쯔쯔쯔 하는 뜻은 알지만, 예, 그냥 뭐 그런 일이 뭐 몇 번 있었고요.
<laughs> 네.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출퇴근을 주로 지하철로 하는데 이 달려오는 노인분들을 보면 무섭기도 하고, 예, 그 빨리 타시려고.
네. 음. 아.
예.
<laughs>
그리고 타서도 막 그, 그 가방 이렇게 메고 있는데 그걸로 막 머리통 막 맞기도 하고 이제 그럴 때 보면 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도대체.
음, 네. 네.
그냥, 그냥 참고 꾹꾹 참고 그냥 뭐 있어야 되나? 음. 지하철 타다 보면은 사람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장애인 그 휠체어 좌석에 이제 비장애인 분들이 들어가서 서 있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음, 네.
예, 사람이 많으니까 뭐 그 공간을 이용해야죠.
음.
근데 거기에 서는 순간 모두들 핸드폰에 집중을 하고 있어서 그 자리를 비켜줘야 된다라는 인식이 아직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다고 가갖고 비키세요 뭐 이러기도 좀, 예, 쉽지 않고, 예, 그러한 불편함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센터장님이 활동하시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라는 사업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어, 그렇게 이제 비장애인의 삶도 살아보셨고 또 지금 장애인의 삶도 살고 계신데요.
음.
센터장님께 장애가 어떤 의미인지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저는 일단 장애인의 삶과 비장애인의 삶을 살아봤잖아요.
네.
그래서 행운하다? 뭐 이런 생각 들어요. 예.
음.
남들은 비장애인의 삶만 사는데, 한 가지 삶만 사는데 저는 두 가지 삶을 경험을 하는 거니까 그 경험치로 놓고 보면 오, 이거 나쁘지 않아 라는 생각 들거든요.
음, 네. 어, 네.
예. 물론 이제 뭐 지금 좀 전에 이제 불편했던 부분들, 뭐 편견 이런 부분들이 아직 만연합니다만 그냥 경험치만 놓고 보면 행운아였다.
음. 음. 음.
저는 아내도 만나서 결혼도 했고 장애인 되고 <laughs> 예.
네, 네. 너무 아름다운 배우자분이시거든요. 네.
그리고 장애인식 개선 교육도 할 수 있는, 예, 기회도 생기고, 예, 저는 장애인으로서 사는 거에 불만이나 불평 뭐 이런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예, 근데 이제 사회의 그런 편견이나 불편함을 부딪힐 때는 뭐 저도 화도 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긴 합니다만 뭐 그거는 뭐 그냥 또 그쪽 차원에선 또 그런 고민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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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지금 이제 장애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짜 많이 달라졌잖아요.
음, 많이 좋아졌죠. 음, 음,
네. 센터장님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저희, 네. <laughs> 네.
많이 달라졌죠. 일단 지금 이 인식이 많이 달라지도록 예, 이 정부에서 뭔가 이 제도나 법을 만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장애인 차별금지법.
네. 네.
이 장애인 차별금지법 때문에 우리나라는 진짜 이 짧은 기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의 인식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저상버스의 보급률이 점점 확대되고 있고, 그리고 예,
그 저상버스라는 게 장애인들도 탑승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단차가 있는 곳에는 이렇게 슬로프라는 경사로 발판이 내려오고, 그리고 차체 자체가 일반 버스보다는 낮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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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그래서 유모차, 우리 유아차라고 하는 그 차도 탈 수 있고, 또 휠체어 사용자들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버스를 제가 저상버스라고 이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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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것도 점점 많이 확대되고 있고, 그 다음에 올해서부터는 일단 병원부터 그 키오스크, 예, 수납하는 거, 뭐 이거 다 요새 키오스크로 하잖아요.
네. 네, 네.
키오스크의 높낮이 조절이 이제 의무화가 돼서, 예, 제가 얼마 전에 동네 대학병원 갔더니, 아, 있더라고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전부 다 이 장애인 차별금지법 때문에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사회의 변화거든요. 음.
네.
점점 점점 많은 부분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할 수 있는 서비스나 뭐 그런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음. 네.
예.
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그 한국 사회는 장애가 개인의 불행이 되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을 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에도 전체 인구의 약 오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장애인 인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이 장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또 뒷받침되지 못하는 정책 탓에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장애가 부정적으로 여겨지지 않고 함께 손잡고 일으켜 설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지금 이 질문에 대한 고민은 저는 전 세계에 공통된 고민사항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음, 그 저기 초등학교 아이들 그 사전사후 설문조사를 하면 간혹 가다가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음.
왜 장애 비장애라는 단어를 쓰지? 응.
아,
그거부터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구분하지 말자.
응, 응.
네, 네.
초등학교 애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음.
깜짝깜짝 놀래요.
네.
킴 닐슨이라는 작가가 쓴 장애의 역사, 그 미국의 장애의 역사예요.
음.
라는 책을 좀 보고 있는데, 그 책의 내용을 보면 예전에 그 아메리카 대륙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장애라는 단어가 없었다. 응.
네.
그래서 왜 없었는지를 보니까 우리가 이게 지금 한 부족이면 우리는 휠체어를 탔고 나머지 분들은 휠체어를 안 타셨는데 이제 이들이 주장을 하는 건 그거예요. 휠체어를 탔어도 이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는 재능은 어떤 재능이든지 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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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장애인이 아닌 거예요. 그냥 휠체어를 탄 사람일 뿐인 거지.
네. 네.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유럽인들이 아메리카에 들어오면서 그게 이제 바뀌어 버린 거죠.
음, 음.
예, 시설 만들고 막 보내고 막 이러면서 쓸데없는 몸이 이제 돼버리는, 예, 그런 글들이 이렇게 써 있는데, 저는 그 초등학교 아이들의 그 상식 수준의 장애와 비장애를 없애는 노력, 실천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그 경험치를 쌓아서 북한에도 전달을 해주는 그러한 순서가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예.
네. 이 장애가 개인의 불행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 사회가 넘어져도 괜찮은 사회, 그리고 손잡아 일으켜주는 사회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마치 인생이라는 긴 달리기에서 넘어진 것과 같은 장애를 얻게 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후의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나가는 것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함께해 주신 이승일 한국장애인식개선교육센터 센터장님, 오늘 편히 말씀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이 부 넘어져도 괜찮아 이 회에서 이승일 센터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